그러니까 뭐 손님 최대한 하게끔, 아니면은 뭐 손님이 보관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디 누구한테 갖다 준다든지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최대한 뭐 진공을 한다든지 뭐 얼리게끔 사이에 비닐을 깔아준다든지 뭐 이런 거는 다 저희가 다 해드리죠. 손님하고 좀 저 같은 경우에는 판매 스타일이 대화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꼭 뭐 고기를 판다는 것보다도 뭐, 예, 그냥 뭐 그 사람하고 또 관심사 같은 것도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고 우연치 않게 그러다 보면 또 뭐 편하게 되는 거잖아요.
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이 같은 맥락일 수도 있는데 이 운영 원칙 같은 게 있습니까?
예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손님한테는 그냥 뭐렇게 해야 되나, 뭐 저는 손님이 만약에 어떤 손님이 와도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그분이 맞춰주라 하는 대로 다 맞춰주는데, 대개 보면 우리 소위 말해서 진상이라고 그러는 사람들 있잖아요.
아, 예.
예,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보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제일 쉬운 손님이거든요.
그런가요?
예, 근데 일반 사람들이 다 그래요. 그 사람은, 그런 분들은 오시면은 그 사람하고는 말싸움 하면 안 돼요. 그냥 그분이 해주라 한 대로 다 해주면은 다음에는 그 사람은 딴 집에를 안 가요.
아,
그 사람은 무조건 내 손님이 되는 거예요.
딱 맞춰줘야 되는 그런.
그렇죠. 왜 그러냐면 딴 집에 가서 또 똑같은 1부터 100까지 또 설명을 해야 되고 그 사람하고 언쟁을 해야 되고. 근데 저는 뭐 직원들이나 동생들한테 항상 그렇게 가르치거든요. 뭐 손님, 아니 진짜 우리 말에 소위 말해서 진상이다 그러면은 저분 까다로운 손님이다 그러면 그냥 두말 할 거 없이 그냥 제가 이기려고 들면 안 되고, 모든 손님한테 좀 그러는 편이지만 특히 좀 까다로운 손님한테는 그런 웬만하면 다 해줘요. 당연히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사람이 그냥 그분은 딴 집에는 안 가요. 딱 그렇게 맞춰주면은. 그러면 저 오바해서 해주는 경우에도 있고, 그럼 거기서 좀 뭐 꼭 뭐 하기 싫은 걸 해준다는 게 아니라, 아, 이분은 이렇게 하는 사람이다 싶으면 그냥 그분하고는 그분이 이제 또 할 수 있는 방식이 있고, 또 제가 거기에서 덧붙여서 또 정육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자취도 오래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웬만한 음식 같은 것도 좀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집에 보관하는 것도 그분보다는 제가 아마 잘할 거예요. 고기 같은 경우에 뭐 나중에 뭐 보관을 했다 다시 이제 뭐 조리 같은 걸 하다 보면은 뭐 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그거보다 또 더 편한 방법이 있고 더 실용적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손님이 어떻게 해주라 그러면은 저는 아, 그러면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더 해드릴까요? 요거 조금 이왕 하는 거 더 해드릴까요? 이런 식으로 하는 편이에요. 동생들한테도 그렇게 좀 제가 서울에서도 그렇게 항상 판매를 해왔거든요. 그러니까 뭐 꼭 뭐 누가 뭐 판매라 하는 게 그 사람 뭐 성향에 따라 다를 수도 있지만 뭐 기본 원칙 같은 건 없거든요. 그냥 손님한테 친절하게 대하고 뭐 꼭 돈 주고 물건을 판다는 느낌보다도 그냥 대화하듯이 친한 제 뭐 내 친척 그냥 뭐 내가 정말 뭐 존경하는 분이나 뭐 손님이 진짜 우리 집에 손님이 왔다고 생각을 하고 손님이 오면 당연히 잘하잖아요. 뭐 집에 뭐 차도 내오고 뭐 음식도 내오고 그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손님한테 대하는 것뿐이에요. 뭐 특별히 뭐 목적을 가지고 그러진 않아요.
그 수많은 손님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텐데 서울에서 이렇게 함양에서까지 좀 특별히 기억나는 손님 한 분 계십니까?
예. 예.
꼽자면
아, 뭐 특별히 기억나시는 분은 정육 생활 제일 처음 했을 때, 예, 서울에서 했을 때, 그때 완전 초보였었거든요.
서울에
칼질도 제대로 못했어요. 근데 제 이제 선배님이 동민아, 너 한번 이게 손님 한번 받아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같이 했는데 생고기를 이렇게 칼로 쓰는데 생고기가 이제 잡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물렁물렁한 거예요. 웬만한 칼질도 약간 지방이 있고 탄탄하면은 조금 썰기가 쉽거든요. 근데 그분이 이렇게 고기가 막 두껍고 얇고 두껍고 얇고 하는데 그분이 진짜 뭐 아들 이렇게 보듯이 그냥 막 끝까지 봐주더라고요. 내가 막 어떻게 막 이렇게 막 썰듯 막 나 땀 막 삐질삐질 흘리면서 끝까지 썰었거든요. 썰기 썰었는데 막 두껍고 얇고 그랬는데 지금도 그분이 생각이 나요. 지금도 그 끝까지 내가 그 첫 손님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기억에 계속 있죠, 그게.
손님이다 보니까 또 나름
네, 그렇죠. <clears throat> 그분은 아직까지도 안 잊혀져요, 진짜.
혹시 성함은 아십니까? 아, 그게 그렇겠죠.
그래서 모르죠.
<laughs>
그때는 뭐 손님이 막 줄을 막 몇십 명이 막 서갖고 있고 그랬거든요. 그 가게가 엄청 직원도 많았어요. 한 6명, 7명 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분들 이제 이게 파트별로 밥을 먹으러 갔었는데 그때 일부러 그 팀장님이 제가 제일 막내였었고 팀장님하고 두 명이 딱 남았어요. 그때는 장타임이 있었거든요.
장타임.
예, 그러니까 뭐 우리 지금 말해서 뭐 퇴근 끝나고 뭐 집에서 음식 하기 전에 이제 시장 보는 그냥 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사오고 그러잖아요.
아, 그렇죠. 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때 되면은 막 손님이 밀려와요. 막 1시간, 막 2시간 동안 막.
아, 저희가
예, 막 엄청 힘들었거든요. 그 가게가 또 엄청 잘 됐어요.
그러니까 뭐 거의 서울에서도 뭐 이렇게 로드 매장 중에서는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매장이었거든요. 첫 이제 배운 자리가 거기서 배웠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성격 자체가 제가 좀 뭐라고 그래야 되지? 이 좀 <clears throat> 할머니 밑에서 크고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손님들이 오시면은 최대한 좀 잘해주려고 <laughs> 그런 마인드가 좀 있긴 있어요. 예. 그래서 시간이 뭐 하다 보면은 좀 어떤 분들은 좀 또 뭐, 아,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무조건 이게 좀 잘해주려고 그랬었는데 이제 나중에는 또, 아, 이 사람이 눈빛만 봐도 뭐 좀,
성향이 다 다르니까.
아, 이 사람은 말하는 거 싫어하는구나. 아, 이 사람은 뭐 빨리 사갖고 가야 되는구나. 그런 걸 이제 바로바로 파악을 하니까 지금 그 사람에 맞게끔 다 해주는 거죠.
함양 손님
그리고 이제 고기 같은 경우에는 막 나중에 이렇게 바쁠 때 급하게 하면은 솔직히 좋은 고기를 못 사요. 그러니까 후레쉬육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관이 그냥 집에 김치냉장고에 두셔도 뭐 거의 한 일주일 가까이 이렇게 보관이 되거든요. 근데 일주일 더 되긴 더 돼요. 근데 이제 좀 약간 신선하게 드시려고 그러면은 한 뭐 4, 5일. 그러니까 한 3, 4일 전에 이렇게 사시는 게 사가지고 포장을 내가 이거 보관할 것이다. 이렇게 판매자한테 말을 하면은 거기에 맞게 뭐 진공을 해준다든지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 바쁠 때 이게 바쁠 때는 아무래도 서비스 같은 것도 좀 이리 특별히 서비스라 하는 게 개념은 없지만은 신경을 조금 덜 이게 써줄 수가 없거든요. 예, 뭐 어머니 뭐 조금 한가할 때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또 하다 보면 또 준비를 다 해도 막상 닥치면은 또 뭐 손님이 더 오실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또 막 그게 내가 사고 싶은 걸 사야 되는데 그때 되면은 그게 없으니까 뭐 이렇게 그걸로 대체하게 막 갑자기 이제 바로 이렇게 대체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그렇게 한 3, 4일 전에 한 5일이나 그쯤 전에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차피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러면은 뭐 손님이 또 뭐 몇 명 오시고 이제 설명절 기준 같은 경우에 떡국을 많이 드시잖아요. 그러면은 뭐 소포장을 해가지고 한가할 때 오시면 소포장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. 근데 바쁠 때는 진공 막 저희도 바쁘니까 막 해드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떡국각 뭐 한 건을 사면은 뭐 두 개로 나눠줘라. 그러면 또 한 개 또 집에서 진공을 뜯으면은 그게 또 진공을 한번 뜯으면은 그걸 다 사용을 안 하게 되면은 이게 보관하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뭐 소포장을 해가지고 뭐 한 또 뭐 누가 왔다 그러면 떡국 끓이려고 그러면 한 개 잠깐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렇게 미리 한 3, 4일 전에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금액적으로도 뭐 대개 보면 설 앞에 세일을 많이 하거든요. 마트나 이런데 꼭 뭐 한 집을 드시기보다도 뭐 여러 집 같이 다 뭐 함양에 다 더불어 잘 살면 좋으니까 이 집도 한번 가보고 저 집도 한번 팔아주고 세일하는 집에 또 뭐 오픈하는 집에 있으면 또 한번 팔아주고, 안 그렇습니까? 그리 같이 살아가려고 그래야지. 내가 뭐 이게 1등이 돼가지고 그냥 다 죽여버리겠다 하면 분명히 나도 나중에 또 다른 사람이 또 나보다 더 힘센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같이 다 힘든 일하고 그러면은 뭐 함양에 뭐 이렇게 더불어 그냥 뭐 막 어떤 특정 집만 이렇게 잘 되는 것보다 꼭 정육을 떠나서 네, 그냥 뭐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네요.